우선 홍준표 후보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뭐 북한의 그 핵무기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과 집요하게 그 대책을 구하시는 것을 높이 평가합니다. 나중에 또 그 토론을 하기로 하고요. 지금 북한의 미사일은 대포동이라든지 뭐 노고단이라든지 뭐 이런 데, 아, 노고단이 아니죠. <laughs> 이제 그런 쪽에 그 무수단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채워지고 있는데 우리 국민의 당장의 삶을 위협하는 또 다른 대량 살상 무기, 이재명 무기가 지금 대장동 로켓 발사대 위에 지금 막 장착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저는 이것을 어떻게 해체할 것인가. 저는 이거를 해야만 정권 교체가 가능하고 우리 국민의 미래의 삶이 약탈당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유린되는 게 아니라 예. 우리가 예측 가능한, 우리 우리가 합의가 되는 속에서 민주적이고 그리고 시장 경제에 맞는 방식으로 우리의 앞길을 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사실 천하에 뭐 누굽니까? 뭐 박철언, 뭐 이제 이 뭐 정덕진입니까? 천하에 이 대한민국의 그 깨끗한 손 운동을 선도하셨던 홍준표 우리 후보님께서 우리 이재명 대량 살상 무기 해체하는 이 프로젝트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한 팀이 돼서 했으면 좋겠고요.
예.
그래서 어저께 보니까 이재명 그 후보가 당선이 됐는데, 자, 구치소인가 감옥인가로 가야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저도 확신하고 똑같습니다. 예. 무슨 제목으로 갈 것 같습니까?
그건 조사해봐야죠. 뇌물이 될 수가 있고.
지금 나온 그
지금 나와 있는 거로 보면 그거 뇌물로 볼 수 있고, 저는 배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배임보다
배임은 지금 유동규가 배임으로 지금 저 압수영장이 나와 있죠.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공범 또는 우리 윤석열 총장님께서 지난번에 적용했던 경제공동체, 공범 이론 이런 걸 적용할 수도 있겠죠.
또 유동규도 그 뇌물도 있습니다. 예.
그게 배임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저 김진태 그 옛날 우리 검사가 국고손실죄,
그렇죠.
이게 더 센 형이고 요건도 뭐 고인이 뭐니 핑계대고 빠져나갈 구멍을 철저히 막는 국고손실이라는 요건이 있다고 또 페이스북에 올렸더라고요. 그건 어떻습니까?
그것도 가능하죠.
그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까?
가능한데 가장 성남시장으로서 뇌물죄가 가장 크지 않을까요?
근데 뇌물죄가 되려면 본인이 받는 거를 뭐 무슨 비디오를 따져 씨씨티비를 찍어놓은 게 있든지 뭐 계좌가 있든지 녹취가 있든지 해야 되는데 그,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분이 누구냐? <laughs> 그분이 그 이재명 지사 아니겠습니까?
아, 그, 그 영악하고 그 뻔뻔한 사람이 그런 흔적을 남겨놨겠습니까?
예? 흔적이 안 남아도 검사가 그 정도는 윤석열 총장인 것 같으면 벌써 밝혔을 건데.
자, 이건 어떻습니까?
예.
어, 저는 지금 검찰, 경찰이 하는 거는 아니, 그 금융정보분석원에서 그 수상한 자금이라고 정보를 줘도 그냥 형식적으로 하다가 무혐의 해가지고 오 개월 동안 뭉개고, 예.
예.
지금 검찰도 수사 안 하다가 그 정영학 회계사가 녹취 파일하고 서류를 들고 들어가서 제발 수사해달라고 하니까 할 수 없이 하는데, 저 핸드폰도 지난번 한동훈 검사 잡으러 갈 때는 그 몸 덮치면서 핸드폰 잡으려고 아니 이종 격투기까지 하던 그 검찰이 이번에는 그 유동규가 오피스텔에 누워있다가 창문 열고 밖으로 터프한 선수처럼 던지는데 얼마나 멀리 던졌는지 우주 밖으로 지금도 핸드폰이 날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검찰이 하는 수사, 이거 가지고 경찰이 찾았죠.
그 경찰이 그거 찾았잖아요. 핸드폰. 예? 경찰이 찾았잖아요.
경찰이 찾았죠. 그래서 경찰과 검찰이 서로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들의 의도와는 다르게 불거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저는 시간 싸움이라고 봅니다. 이게 대선 전이냐 후냐. 대선 전이면 후보를 사퇴하고 가는 거고요. 대선에 혹시 이재명 당선되고 나면 뭐 현직 대통령은 뭐 내우 외환 죄를 빼고는 뭐 기소되지 소추되지 아니한다, 이런 헌법상의 대통령 권한이라는 이제 지하 벙커로 들어가긴 하지만 우리 국민이 박근혜 대통령도 그 촛불로 끌어내린 그런 국민인데 난 용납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은 시간 싸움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 있는 게 이재명 그 지사가 자기는 유능하다, 추진력 있다, 약자 편이다, 그리고 서민 편이다. 근데 이번에 토지 수용은 공공이 가서 사천억 차익을 남기고 임대 아파트는 다 없애고 분양가 상한제는 민영이라는 걸 적용해가지고 없애가지고 분양들을 칠, 팔억에 하게 만들어가지고 저 일조 이천억짜리 공사를 한 아파트가 실제 분양한 총액은 오조 안팎이에요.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결국 약자 편이 아니라 부동산 투기꾼들을 자기가 오히려 스카우트 해가지고 도시개발공사라는 자기 행동대장 유동규를 앞세워가지고 어마어마한 이런 걸 하고 대신 자기만 쏙 빠지고 도둑떼들이 이것을 어떤 자금의 센터로 쓴 이런 구조인데 이런 것들을 밝혀내게 되면, 자, 뇌물이나 배임이나 국고 손실이 증명이 안 되면 천하에 자기 측근들한테 속고 또 여기에 대해서 이용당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눈 감고 도장 찍고 그리고 자기가 브리핑한 그 자료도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자기가 사인한 수익 배분표가 이게 공공과 민간에 어떤 피해를 주는지도 모르는 천하의 무능한 벌거벗은 무능한 성남 제국의 임금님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저는 정치적인 심판이 된다고 봅니다. 근데 마지막 하나 있는 게 뭐냐면 허위사실 공표죄라고 있죠. 제가 오늘 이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 이재명 지사 보고 있으면 반박해 보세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허위사실로 변명하거나 반박하면 허위사실 공표죄 해당되죠.
요즘 뭐 이재명 지사 사건에서 이상한 판례 나왔잖아요. 예? 적극적 거짓말만 거짓말이고 소극적 거저, 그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그게 권순일 해가지고 이게 저게 오십억짜리 쿠폰을 주고 산 건지 아닌지 의심되는 바로 그 판결이죠.
권순일이가 그 판결해 줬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래서 아마 이재명 지사가 소극적 거짓말 내지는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굴릴지 모르지만 적극적 거짓말하는 순간 저는 허위사실 공표죄로 제가 고발하든지 우리 후보가 공동으로 고발하든지 해가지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 예.
동의하십니까?
그 모든 것에 이제 원 후보님 말씀에 동의하는데 하나 중요한 거는 이번에 민주당 대선에서 표 계산 방법이 법률에 어긋난다. 원래 이게 무효표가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총선 계산하면 득표율 계산하면 무효표는 따로 계산을 하고 그걸 전부 통칭해서 후보자 득표율을 계산하는데 민주당이 특이하게 계산을 했어요. 이 표가 원래 있었던 표가 없었던 거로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낙연 후보 측에서 가처분을 신청을 하게 되면 이거는 백 퍼센트 이거는 뒤집힌다.
그 변호인 하실 생각 있으세요?
나는 그래 봅니다.
그 변호인 하실 생각 있으세요?
아니, 제가 왜 이낙연 변호인이에요?
저랑 같이 하십시오.
<laughs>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안 하는데.
네네. 다음 우리.